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로그인 기능 구현 섹션에서 웹 브라우저에서 Hello World 출력해보기 강의입니다. 어, 먼저 전에 생성했던 프로젝트 Udemy 스프링부트 프로젝트를 run 하겠습니다. IntelliJ를 실행하시고 여기 오픈 어, 최근 파, 최근 프로젝트 열기가 있는데 open recent가 있는데 여기 Udemy가 있습니다. 이걸 열겠습니다. New Window. 음, 이걸 run 하겠습니다. 네, 스프링부트가 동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 시간에 우리가 localhost 팔공팔공을 들어가면 이 그 예정되어 있는 그 유알엘이 없다는 표시가 나오는데 음, 이 화면에서 이제 강의가 시작됩니다. 스프링부트와 에이치티티피 동, 가 동작하는 걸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보시면은 HTTP 그리고 요즘에는 에이치티티피에스죠. 뒤에 붙은 S는 security입니다. 그, 그 이렇게 우리가 인터넷을 하는 방법은 뭐 이게 이제 뭐 이 딱, 딱히 이렇다는 건 아니지만 개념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만든 그림인데 HTTP 통신 규약이 있습니다. 뭐 뭐 그 안에는 뭐 보내는 클라이언트의 URL, 포트 번호, 이게 지금 보내는 통신이 어떤 통신인지, 뭐 string을 보내는 건지 아니면 파일을 보내는 건지 이런 그것이 예약되어 있는 코드로 어, 뭐 어차피 다 전기 신호겠죠. 그 신호가 어, 여러 인터넷 그 매체를 통해서 HTTP request가 이제 요청이 들어옵니다. 그럼 이 네모가 스프링부트라고 생각하면 뭐 이 네모가 서버죠. 어, 서버에서도 스프링부트가 하는 역할이 에이치티티피의 통신 규약으로 요청되어 있는 그 메시지가 들어오면 제가 이 디원, 디투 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 그닥 어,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dependency, 그러니까 종, 우리가 프로젝트 생성할 때 dependency를 그 추가를 해서 스프링부트 프로젝트를 생성했었는데 그 dependency라는 의미라서 뭐 대문자 D를 하고 뭐 일, 이, 삼는 그냥 이런 여러 개가 있다 라는 표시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이런 통신 흐름이 각 스프링부트 내부로 들어와서 여러 개의 dependency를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빠져나가죠. 그 dependency 그 기능 중에 컨트롤러라는 게 있습니다. 어, 그냥 지금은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컨트롤러라는 게 있는데 현재 지금 저희가 본 이 화면도 HTTP request가 발생했고 들어왔고 이렇게 거쳐서 HTTP response, 그러니까 결과가 이 웹 브라우저로 전달된 상태입니다. 뭐 물론 뭐 아무것도 이거 자체가 지금 전달되어 있는 결과물이죠. 원래는 아무것도 안 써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 어, 사공사라고 해서 에러 어, 메시지가 있는데 아, 여기 사공사가 있죠. 이런 메시지가 그냥 어, 인터넷 연결 안 되면 나오는 것처럼 나와야 되는데 얘는 그래도 깔끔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뭐냐면 스프링부트가 자체적으로 이 과정을 거쳐서 결과물을 내뱉은 겁니다. 어, 이렇게 일단 이거를 이해를 하시면 어, 여러분 근데 스프링부트를 우리 저희가 어떻게 개발을 하냐면 이 컨트롤러가 나중에 URL 매핑이라는 걸로 그 컨트롤러는 이제 클래스로 구현되고 어, 뭐 코틀린 클래스나 자바 클래스로 구현이 되죠. 클래스로 구현이 되고 그 안에 method들, 그러니까 함수들의 그 함수들, 그러니까 method 하나하나에 유알엘이 매핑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어떤 유알엘로 들어갈 경우 어, 그 컨트롤러 중에 어떤 method가 동작을 하고 이러는 건데 어, 이렇게 쭉 갈 때 이 여러분이 만 여러분이 여러분만의 컨트롤러를 만들어서 어, 스프링부트 안에 있는 컨트롤러를 잠시 대체하게 됩니다. 뭐, 뭐 완전히 대체한다는 말 의미는 아니지만 어, 흐름을 여러분이 만든 my controller도 거쳐갈 수 있도록 이렇게 스프링부트를 조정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요청이 각 dependency를 지나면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를 정의를 막 하다가 여러분이 만든 어, 컨트롤러를 지나면서 여러분이 정의한 그 method의 그 함수들을 실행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쭉 가면 이제 다른 메, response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스프링부트로 여러분이 원하는 웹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게 됩니다. 일단은 HTTP 통신과 스프링부트 동작 개념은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어, 컨트롤러 클래스를 생성하고 그 클래스의 method와 유알엘을 한번 매핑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HTML 컨트롤러 어, 클래스를 코틀린 클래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IntelliJ를 여시고 이 src 아래 main main 아래 코틀린 아래 이 패키지 안에다가 오른쪽 어, 클릭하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New가 나오는데 여기에 Kotlin file and class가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시면 파일을 선택하거나 클래스 선택할 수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있죠. 인터페이스도 있고 enum class, object 있는데 클래스 쓰시고 HTML 컨트롤러라고 쓰겠습니다. 오케이 하시면 여기 이제 HTML 컨트롤러 점 케이티라는 어, 그, 그 파일이 만들어지고 이 안에는 HTML 컨트롤러가 만들어집니다.
어, 일단 이 지금 여러분은 어, 컨트롤러에 해당하는 클래스를 하나 만드셨긴 했는데 이 상태로는 스프링이 이 상태로는 스프링이 여러분들이 원하신 거는 스프링이 어, 동작을 할 때 여러분이 만들었던 그 customize 했던 컨트롤러 클래스의 컨트롤러 클래스도 동작을 하길 원하시는 건데 어, 이 상태 그러니까 자연 이게, 이게 자연스러운 자연 상태인데 이 상태는 컨, 이 스프링부트 안과 여러분이 만든 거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 상태로는 그 이 지금 빨간 화살표로 이제 여러분이 하시는 걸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 만들기만 했다고 이 안에 심지어 이 안에 파일이 있다고 해도 스프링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 관련 있게 해주려면 이때부터는 이제 어, 자바 개발에서 썼던 annotation 있죠. 그 annotation을 이제 붙여주면은 이제 스프링과 여러분이 만든 클래스와 이제 그 관련이 이제 연결이 되기 시작하는데 그 컨트롤러 스프링과 여러분이 만든 클래스를 연결 컨트롤러를 연결해주는 annotation이 annotation control 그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면 여기 후보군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예, 컨트롤러가 그러면 위에 있는 annotation 때문에 이 아래에 있는 에이치티엠엘 컨트롤러는 어, 스프링부트와 연결이 된 겁니다. 예, 연결됐습니다. 한번 어, 정말 연결이 어, 그리고 예, 에이치티엠엘 컨트롤러 컨, 클래스를 생성했고 그 이 컨트롤러 annotation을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 안에 그 이 에이치티엠엘 코드 어, 이 Hello World가 출력될 수 있는 method를 한번 만들겠습니다. 어, function index 음, 뭐 코틀린은 기본적으로 아시겠지만 잠깐 설명하면 이제 function 표시고 이 function name 그리고 이제 들어오는 인자 이 뒤에 이렇게 땡땡하고 이제 출력하는 어, 형식을 이제 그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없기 때문에 안 쓰고 음, 하겠습니다. 어, 정말 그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method에 유알엘을 매핑해야 됩니다. 그 유알엘을 매핑한다는 말이 뭐냐면 어, 지금 localhost 어, 땡땡 팔공팔공 이렇게 했으면 이, 이 지금 이 유알엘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어, 이 상태나 이거나 이제 같은 유알엘인데 음, 현대 이 웹 개발에서 이게 바뀐 점이 뭐냐면 옛날엔 여기에다가 뭐 Hello World 좀 Java 뭐 이렇게 해서 직접 그 해당되는 파일들을 호출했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이 그러면 이, 이 웹에 어떤 파일이 있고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어, 적나라하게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감추고 유알엘에다가 뭐, 뭐 Hello World 이렇게만 쓰면 어, URL 매핑은 이 포트 다음부터 시작되는 이 슬래시하고 이 마지막까지 이게 유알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걸로만 웹이 지금 클라이언트가 어떤 동작을 요청했는지 구분할 수 있게 어, 그렇게 개발되도록 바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URL 매핑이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 function, 이 method가 동작을 하려면 해당되는 유알엘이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러면 그 유알엘을 그 매핑을 해줘야 되는데 그 매핑 해주는 annotation이 annotation request mapping 이렇게 하고 소괄호 여시고 해당되는 유알엘 그 첫 시작하는 페이지의 유알엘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거는 뒤 그냥 순수한 슬래시 하나인데 그런 어, 이 이야기는 뭐냐면 이 localhost 팔공팔공 이 유알엘은 지금 현재 이 뒤에 있는 이 유알엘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화면, 뭐 그러니까 이 localhost 팔공팔공을 어, 클라이언트가 웹브라우저로 호출할 경우 이 유알엘을 어, 이 method가 어, 이게 호출되게 됩니다. 네, 한번 진짜 그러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println으로 한번 아무 말이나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index method라고 찍고 쓰고 정지했다가 다시 실행하고 어, 어, 뭐가 달라졌죠? 근데 어, 뭐 뒤에 가면은 에러가 났는데 어쨌든 이 method에 들어왔다는 표시로 여기 보면은 index method라고 어, 출력이 됐습니다. 이거는 뭐 아직 완전히 제가 코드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에러가 났는데 어쨌든 이 URL 매핑을 해서 method를 그러니까 URL 매핑을 해서 유알엘과 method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어, template 엔진 Mustache를 사용해서 HTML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볼 건데요. 어, template 엔진이라는 건 뭐냐면 어, template 엔진은 뭐 Mustache 말고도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작동하는 그 template 엔진이 뭐냐 이 설명을 해드리면, 실제로 이제 Mustache 문법이 뭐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중괄호 중괄호 중 닫고 열고 열고 닫고 닫고 C에게 이렇게 만약에 있다면, Mustache는 이 사이에다가 음, 그 모델에 해당하는 값을 이렇게 넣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게 정형화돼 있지만 저희가 뭐 이런 거죠. 뭐 안녕하세요 말순 씨에게, 안녕하세요 순자 씨에게. 안녕하세요하고 씨에게는 다 같은 얘기인데 여기다가 그냥 이름을 바꾸고 싶은 거지 않습니까? 이런 걸 해줄 때 이- 이런 걸 해주는 걸 template 엔진이라고 하고, 어, 그 중에 Mustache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A, 스프링부트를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어, 바로 하면 Mustache가 여기 보면은 src 아래 메인 아래 resource가 있는데 여기 template template가 있는데 이 아래에다가 Mustache 파일을 만들면 됩니다. 근데 이제 Mustache가 처음에 음, 이 머스 어 이게 뭐 땡땡땡 점 mustache라는 확장자로 만들어야만 어, Mustache 이 코드들이 이 아까 소개했던 이 template 파일들을 읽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Mustache가 아니고 에이치티엠엘로 하는 게 좋으니 이 확장자를 바꿔야 되는데, 그 방법이 이 여기 보면은 application properties라는 이 폴더가 template 아래에 있습니다. 네, 이거를 여시면 쓸 수 있는 이제 공간이 나오죠. 여기에다가 spring mustache suffix는 html이라고 이렇게 써놓으면 어, HTML 코드를, 그러니까 뭐 만약에 new 어, template template라는 폴더 안에 new하고 HTML 파일 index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만들려고 했던 첫 화면이 홈이죠. 홈이고 어, 뭐 이름을 뭐 지금은 에이치원 Hello World를 쓰려고 했으니까 이렇게 써놓고 이제 이 메서 index method의 출력을 string을 해주시고 그리고 return을 아까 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template라는 폴더에 아, 안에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이 확장자명 빼고 index만 이게 return index를 출력을 해주시면 이렇게 method가 index라는 걸 출력을 하면 Mustache template 엔진이 template 폴더 아래에 있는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읽어서 아까 HTTP response에다가 전달을 해줍니다. 어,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어, URL 그 localhost 팔공팔공을 치는 순간 이 method가 실행되고 이 method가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반환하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 화면에 어, Hello World가 어, 보여야 합니다. 한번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Hello World가 보였습니다. 어, 어, 이 Spring Mustache suffix 설정하고 template 폴, 폴더 안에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생성했습니다. 예, 웹브라우저에서 Hello World를 어, 확인했습니다. 어, 이것으로 웹브라우저에서 Hello World 출력해 보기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그 URL 매핑에 대한 그 더 자세한 내용들, 고급 활용들을 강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